오늘은 룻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방 여인이지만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룻 이야기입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모압 땅의 룻은 유대 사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와 남편까지 죽자 과부가 된 시어머니 나오미는 그녀에게 다른 남편을 찾아 살 길을 찾으라고 합니다. 이제 늙은 과부가 된 시어머니는 거의 거지와 같은 신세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압 여인 룻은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시어머니를 따라가기로 합니다. 당시 풍습으로 얼마든지 다른 남편을 찾아갈 수 있었음에도 그녀는 시어머니 곁에 남아 그녀를 봉양하기로 합니다. 시어머니 곁에 남는다는 것은 함께 거지 생활을 하며 그녀를 보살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마지막에 룻은 함께 궁핍한 삶을 살 뿐 아니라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라고 합니다. 어쩌면 시어머니의 진실된 신앙이 그 며느리에게까지 이방신이었던 하나님을 따르게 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방 여인이며 거의 거지처럼 비참한 신세이던 한 여인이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이 사건의 시작이 어쩌면 시어머니 나오미의 깊은 신앙심에서 시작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며느리 룻은 무조건 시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베들레헴에 온 룻은 시어머니의 말을 따라 이삭 줍기를 하러 나갑니다. 그런데 그 지방의 유지인 보아스는 시어머니를 따라온 룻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그녀를 불쌍히 여깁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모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들렸느니라. 결국 아무것도 없는 시어머니를 따라온 룻의 순수한 마음이 보아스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그런데 룻에게 또 한 번의 큰 순종이 요구됩니다. 늙은 보아스의 침소에 들라는 시어머니 나오미의 명령입니다.
어린 소녀 룻에게, 그것도 현숙한 것으로 소문난 룻에게 이것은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룻은 즉시로 이 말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새벽에 자기 이불 발치에 앉은 룻의 이야기를 듣고 보아스는 그녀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가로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빈부를 물론하고 연소한 자를 좇지 아니하였으니 너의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내 딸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보아스는 먼저 젊고 돈 많은 남자를 좇지 않고 시어머니의 뜻대로 자기를 택한 그 마음을 칭찬합니다. 또 11절 말씀을 보면 룻은 현숙한 여인으로 온 성읍에 소문난 여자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아스의 태도도 그가 매우 존경받을 만한 사람임을 말해줍니다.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물을, 즉 그들의 땅을 되살 권리가 있는 사람에게 먼저 물은 후 그가 그 권리를 포기하자 자기가 그 권리를 행사하기로 하면서 룻을 받아들입니다. 오늘 룻 이야기에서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은 나오미의 신앙과 룻의 순종입니다. 이 일은 먼저 나오미의 깊은 신앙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시어머니에 대한 존경심이 룻의 무조건적인 순종을 가능케 했으니까요. 그 다음 눈물겨운 룻의 순종입니다. 얼마든지 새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음에도 가난한 시어머니를 따라 나선 룻의 순수한 마음입니다. 또 그렇게도 현숙하기로 소문난 룻이 시어머니의 말에 따라 늙은 보아스의 침소에 든 그 순종이 룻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조상이 되게 한 것입니다. 앞이 캄캄할수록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하나님의 길입니다. 내 생각에 도저히 말도 안 되는 것에 대해 순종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그런 결단과 그런 순종은 세상 사람들 눈에는 손해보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상상도 할 수 없는 영예를 내게 아니면 후손들에게 안겨줄 것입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의 넓은 길을 따라 가는지 하나님의 좁은 문을 향해 가는지 다시 생각하고 결단해야겠습니다.